둘 다 눌렸어요.
그래?
네.
나 보여?
네.
하나, 둘, 셋.
우리가 돌아왔다. 이것은 스포츠인가 저질쇼인가?
이 two shot이 웃기겠네.
성대현 골프TV 성공기원 특집 제작진놈둘과의 저질 스크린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제 저번에 약속한 대로 저희 제작진과 같이 선배님하고 스크린 대결 한 판 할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일반인 스크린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어떻게 해도 니네랑 치는 건 재미없어.
아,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룰을 하나 정한 게 옷 벗기 게임.
아, 옷 벗기와 또 고수도?
네, 그렇죠.
벗을 게 더 이상 없거나 도저히 난 이건 못 벗겠다 그러면 탈락.
그럼 그 사람은 탈락이에요. 네.
오케이.
단 9홀 안에 그거를 승부를 보겠습니다.
오케이. 9홀.
네.
9홀 대결. 옷 벗기 골프.
네. 네.
콜!
콜! 너도 해야지.
콜! 받아들이겠어!
오늘 대결할 코스는 화산 CC.
봐드리지 않을 거예요, 선배님.
아, 안 봐줘, 안 봐줘.
네.
니네들이 옛날에 다 노란 옷 입혔던 제작진 놈들이지? 우리 트레이드마크 아니야. 야, 우리 트레이드마크 아니야.
스윙하십시오. 전방에 내리막이 있습니다.
와.
Good shot, good shot.
나쁘지 않지? 아, 러프네?
Good shot, good shot.
나 빼, 나 빼. 아, 우리 정수 팀장. 자, 드라이버 쳤습니다! 놓고.
아, 좋습니다.
러프요. 공략 180m.
보통 180m 뭘로 치세요, 선배님?
5번 정도 치는데.
러프메터, 러프메 선배님. 지저분하시네요, 시작부터. <laughs>
5번 친다, 5번.
5번이요?
근데 이거 이제 짧게 잡고 좀 편안하게.
185번. Good shot.
짧다. 적당히.
짧게 쳤어.
네.
장타라 그러시는데 되게 달리 치시네요.
아니, 왜냐면 옷을 벗어야 되는.
<laughs>
다 까마고 정말. 나쁘지 않아. 잘 쳤어. 영길아.
네.
스탑이 아니야. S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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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몇 미터 안에 붙이실 거예요?
5m 하네요.
Ready?
과연?
Sit. Sit.
아, 15m.
5m는 5m인데 15m.
네, 15m.
너무 살살 쳐. Good shot.
잘 쳤는데 이번에.
와!
아이고, 누굴 베껴야 되나, 이거.
와.
아,
보기.
시켜달라고 그럴까?
차라리 이렇게 제가 저 버디 했어요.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한 명 벗기면 되죠?
어.
버디가 나와서 한 명을 벗길 수 있어.
명길아, 누구 벗길 거냐? 너는 네 선배가 있잖아. 난 연예인이고. 뭐 너 결정을 따를게.
선배님 벗으시면 됩니다.
난 모자 벗을게.
오케이.
일단.
스타트니까.
스타트니까.
네.
하, 무섭네.
두 번째 홀로 넘어가 보자.
자, 지금 이제 결혼한 지 갓 몇 개월 된 우리 신혼이죠?
신혼이죠? 네, 뭐 두 번째 결혼 아니고 첫 번째 결혼이죠? 네, 뭐 두 번째 결혼 아니고 첫 번째 결혼이라, 아이고, 멘탈이 나가고 있나요?
첫 번째.
네. 아, 네.
살았네요, 그래도.
간다! 간다!
위험한데.
위험하지. 원래 인생이 그런 거야.
해저드.
해저드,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네, 나쁘지 않습니다.
나 이제 말 없이 치겠습니다.
스윙하십시오. 오르막 레디.
오디오 비우면 안 된다고 해놓고 <laughs> 바로 주세요.
말 없이.
네.
꽃장 잘 갔죠?
오, 너무 좋습니다.
꽃장 잘 갔어요.
아, good shot.
샤.
아, good shot이야. 나쁘지 않아요.
Good shot, good shot.
어떻게든 제가 이 두 PD들을 옷을 벗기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레디.
과연 대현이의 꿈은 이루어질까?
레디.
벙커샷에 도전하는 대현.
뭐? 이상하게 쳤어.
아까워라, 너무 셌어 대현아. 해저드. 더블 보기 퍼트 실패.
아하.
마지막 퍼트까지 실패하며 양파.
아, 양말네.
이번 홀은 두 명이나 벗겠네.
양말 같은 것도 일단은 가볍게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양말 갈 수 있지.
아, 그럼 양말 가겠습니다, 양말.
좋아, 양말.
양말 벗는 걸로.
양말 하나
네.
신발은 신고요?
신발 신어야지.
발 아플 때.
스윙하십시오.
오케이.
자, 전 양말 벗고.
레디.
자, 선배님.
나 벨트 풀을게.
벨트, 네네.
응.
오케이, 벨트. 네, 벨트 좋습니다.
나 쌓아놔야지.
세 번째 홀. 실수하면 벗어야 된다는 공포심 때문에 살아난 집중력으로 모두들 안전하게 마무리.
어서요. 야!
벌써 네 번째 홀이야.
와. 와.
우와, 정말 잘 쳤어. 우리 대현이 연예계 장타 맞구나.
나쁘지 않아. 좋아.
지금
양말 하나 없는 게. 아니, 그게 아니라 엄청 신경 쓰일 때.
어! 어!
뭐야?
살았어, 살았어.
<laughs>
죽을 수 있었는데.
왼쪽 양말을 벗어서
야, 근데 저렇게 가지?
나무 맞고 왼쪽.
왼쪽으로 간 걸까?
아, 이거 내가 보기에는 많이 떨어지네. 오! 맞았어! 또 맞았어! 또 맞았어! 오! 맞았어! 또 맞았어! 또 맞았어!
이런, 또 나무에 맞다니. 오늘은 재수가 없나봐.
이러면 요번에 100% 더블이네.
파에 예, 더블이네요.
벗어?
네.
더블 보기. PD2는 언제 트리플을 한 거야? 아무튼 벗어야겠다.
너 뭐 벗을 거야?
저는 모자 벗죠 뭐 일단.
아, 모자?
모자 벗어.
얼굴 까기 싫은데 모자 벗.
그래.
저는
윗도리 벗어? 멋있다!
저게 런닝이 있어서 <laughs> 러닝을.
야, 런닝을 입고 다녀?
위에 까면 되지. 아니 런닝 입고 쳐요 그냥.
아, 싫어.
그게 더 웃기지 지금.
아, 싫어.
런닝 입고 쳐요. 그 몇 년대 에리아스.
그러게.
아, 네,
넌지 아무도 모르잖아.
고민이 되긴 하네요.
그래.
이거 윗도리 벗을게요, 저는 윗도리.
그래, 왜 벗어? 그래. 아, 런닝이 아주 후졌으면 좋겠다.
나 진짜 이거 너무 오래된 거라.
너 일부러 이렇게 입은 거 아니지?
아니, 아, 왜 내가 망가져야 되는 거야? 너무 해지지 않았어요?
아니야, 너무 색깔도 그렇고 너무 지금 소재에 또 너랑 잘 어울려.
<laughs> 현타가 와. 내가 <laughs> 왜 이런 걸 이 옷을 입고 찍고 있는지.
그만 웃고 다음 홀로 넘어가 보자. 142m 아버지의 티샷 과연 패션만큼이나 실력도 농익었을까? 아버지 나이스 샷.
와, 큰일 났다. 부담 줬다.
뒷땅, 뒷땅.
뒷땅친 대현이 아쉽지만 벙커야.
샷.
아, 감이 없네. 큰일 났네, 나. 하나 벗어야겠다.
더블 보기로 마무리. 깔끔하게 하나 벗자.
벗으셔야죠. 장갑 빼실 거예요, 장갑?
잠깐 안 끼고 치는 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254m 파4 티샷. 짧은 거리라 장타자 대현이는 one on도 가능.
샷. 너무 멀리 갔나?
어? 방향이 왜 이쪽이지?
도대체 어디로 친 거니 대현아.
어? 뭐야, 어?
아이고.
나 또 벗어?
맞아, 대현아. 못 치면 벗어야지.
많이 배고프셨나 봐요.
7, 8, 9, 3홀 남았어요, 이제 3개.
아직 그건 아니야. 양말을 벗겠어.
윗도리로 가시죠.
못 들어가?
<laughs> 네. 아니, PD도 윗도리 벗었는데 선배님도 벗어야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럴까?
네.
곧 50이지만 관리한 몸. 멋지다, 대현아.
이 two shot이 웃기겠네요.
일곱 번째 홀은 재미없어서 지나갑니다. 바로 여덟 번째 홀로 go go. 섹시 골퍼 성대현의 티샷. 상탈 스윙 너무 좋고 거리까지 나이스 샷. 다음은 모자만 벗었던 PD2의 차례야. 첫 샷은 오비. 연이어 오비를 기록하며 더블파. 혹시 너도 벗고 싶어서 그러니?
어!
티샷은 앞사람 따라간다던데. 아버지 런닝도 벗고 싶으세요? 이번엔 제작진 두 놈만 걸렸구나.
벗자! 누구니? 더블, 니네 둘 다. 하나씩 벗어.
두 놈 다 그렇게 까불더니 쌤통이다. 마지막 홀은 감상 타임으로 준비했어. 섹시 골퍼 성대현의 우아한 드라이버.
오, good shot.
Good shot.
올챙이 배가 중심을 잡아주는 올챙이 샷.
잘 친다, 벗겨놓으니까.
몸이 편해졌어요? 프로야. 이상해서 잘 찍고.
정말 볼 가치도 없는 스코어구나. 아무튼 고생했어.
자, 선배님 오늘 어떻게 첫 번째 빅 이벤트 한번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우리 뭐 하는 거니?
여기가 간 거.
자, 출연하고 싶은 연예인분들 저희 섭외 받습니다. 당당하게.
섭외 부탁드립니다. 제작진도 벗는다. Coming soon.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가자. 춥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만나자.